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준덕의 내편TV 오늘의 이야기는 이직 컨설팅 잘못 받으면 인생 쪽박 찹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직장생활을 30년 했고요. 10년, 10년, 10년 단위로 해서 세 번의 이직을 통해 가지고 말단 사원에서부터 최고 경영진까지 흔히 말하는 고액 연봉과 고속 임원 승진을 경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은퇴를 하고 이러한 이직에 대한 경험과 노하우를 우리 후배들과 나누기 위해서 유튜브 방송을 준비를 하면서 다른 유튜버들의 이직 소셜 컨설팅에 대해서 상당히 공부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 상당히 잘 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컨설팅 내용 중에서 좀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네 가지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향후 이직에 대한 컨설팅에 대해 가지고 방향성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상황은요, 지나치게 개인적인 성향의 경험이 좀 전파되고 있지 않는가. 취업 및 이직 준비생들에게는 잘못된 정보와 방법론을 전파하게 되면 기회상실은 물론이고 왜곡된 취업, 이직의 고정관념을 좀 가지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향후 나는 왜 안 될까라는 자기 패배주의의 슬럼프로 좀 이끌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좀 심각하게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국내 최고의 교육 전문 컨설팅 회사에서는 유튜브 쇼 프로그램으로 면접은 거짓을 진실되게 보이게 하는 기술이다, 이런 내용을 전파하고 있었는데요. 참 이런 내용들은 이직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상황은 취업 이직 컨설팅을 할 만큼 그분들이 경력이 풍부한가, 그리고 이직에 대한 성공 스토리가 잘 축적되어 있는가라는 좀 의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20, 30대의 연령의 유튜버가 대부분이었었고요. 그분들이 직장 생활을 경험하면 과연 얼마를 했을까? 우측에 보이는 사진처럼 고양이의 경험과 경력을 가지고 사자인 것처럼 자신을 좀 투영해가지고 방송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컨설팅을 듣고 따라하는 이직 준비생들에게는 경험적 한계가 있는 방법론을 실행함으로 실패의 상황을 맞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위험의 상황은 뽑아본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뽑혀본 사람의 관점에서 대부분이 컨설팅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 다수의 유튜버가 면접관 내지 채용 결정을 할 수 있는 최종 결정권자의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있었고요. 본인이 취업한 경험 내지 이직한 경험이 취업과 이직의 모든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다양한 회사의 이직 경험과 적정한 이직의 횟수, 이직의 성공적 결말이 없는 단기적이고 일회성 경험은 이직 준비생들에게 지나치게 긍정적 에너지를 투입할 수 있거든요. 이러한 결과는 현 직장에 대한 불만과 안일한 태도로 이직의 마음을 더 굳건하게 하고요. 자칫하다가는 이직이 아니라 구직시장의 미아로 전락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직은 함부로 컨설팅할 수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고 세밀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직과 구직은 한 끗 차이지만 결과는 천당과 지옥의 차이가 있는 것이 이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험상황 네 번째는요. 이직 횟수만을 지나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직 컨설팅을 좀 하고 있지 않는가. 좌우에 여러분들 사진을 보시면 좌측의 사진은 8년 동안 5번의 이직을 한 케이스고요. 우측의 사진은 30년간 3번의 이직을 통해서 말단 사원부터 해서 최고 경영진까지 올라간 경우입니다. 좌측의 경우는 통상 8년에 5번 이직을 한 것이 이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잘했다라고 컨설팅을 하게 되면 이 컨설팅을 하시는 분은 팀장의 수준에서 전후해 가지고 위로는 뭐 가봐야 별다른 게 없겠지 하면서 자기가 걸어왔고 자기가 경험했던 부분에 대한 이직과 취업에 대한 컨설팅이 대부분이라고 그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실제로 이직과 취업의 그 시장은 총 얼마만큼의 직장 생활을 해서 어떠한 질적인 이직의 과정을 거쳤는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이 올라가고 길게 올라가 보면 더 많은 것이 보이는 것이 이 시장이 되겠습니다. 어떤 이직 컨설팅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할 것 같습니까? 그리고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요. 높이 올라간 이직러가 결국은 밑에 후배 이직러를 스카우트 한다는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직은 조기 축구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직하고 싶으시면 제대로 이직한 성공 스토리가 있는 살아있는 경험에 기반해서 이직을 준비하십시오. 조기 축구에서도 이론과 전략은 프리미어리그 못지않습니다. 그러나 조기 축구가 결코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요, 실력이 검증되고 경력이 충분하며 성공의 결과가 있는 경험, 기술, 전략, 이론에 바탕한 프로축구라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환승이직의 판도라 상자를 언박싱하라는 제가 30년 동안 세 번의 이직을 통해 가지고 고속 승진, 고액 연봉자가 되는 살아있는 사실에 기반한 이직의 비법을 제가 집필한 내용입니다. 내편TV에서는 총 380페이지, 9개의 파트, 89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 이직에 대한 마인드 정립부터 고액 연봉에 대한 협상의 방법부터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사실에 기반한 구체적인 이직에 대한 비법들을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의 줄에 서십시오. 그리고 성공적인 이직을 원하신다면 양질의 이직 성공과 이직의 질적 성과가 높은 사람의 줄에 서서 컨설팅을 받으십시오. 취업 준비생, 이직 준비생의 간절함과 처절함을 미끼 삼아 양질 전환이 되지 못한 컨설팅에 의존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서준덕의 내편TV가 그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구독, 좋아요로 서준덕의 내편TV 이직시장의 판도라 상자를 마음껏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